그림 같다, 그림 같다. 내가 좋아하는 원두막이야. 와, 잘 지어놨다. 낙엽도 좋고, 낙엽 뽑는 소리. 아이고 참. 낙엽도 좋고 좋고 좋아. 여기 남양주면 남양주인데 경치가 너무 좋아. 물도 잘잘잘잘 흐르고. 물이 있어야 돼. 일단 옆에 물이. 그래야 사람이 살 수가 있어. 물이 옆에 있어야 사람이 살 수가 있어. 좋은 하루 되세요. 저는 경기도 남양주에 와 있습니다. 여기 너무 좋아서 제가 이 원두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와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